네, 오늘 시간에는 마지막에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려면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지막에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이방인을 섬기는 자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마지막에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려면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인들에게 사로잡혀갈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자, 여기에서 모든 이방, 그 모든 이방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로잡혀 갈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큰 환난이 계시록 칠 장에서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라고 할 때 그 큰 환난. 그래서 이 땅의 큰 환난은 언제 일어나는가? 계시록 육 장에서 첫째 인을 떼실 때부터 넷째 인을 떼실 때까지 이 큰 환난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큰 환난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진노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깨어 기도한 예수 믿는 백성들도 육신의 죄로 인해서 그 육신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게 되고 그 이방인들에게 밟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큰 환난에서 우리 한국 백성들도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게 되고 이방인들에게 밟히게 된다는 것. 왜냐하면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다고 할 때 우리 한국 백성들도 여기에 포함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 이방인들을 모아서 백성들과 싸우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 이 절에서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자, 여기서 말씀하는 예루살렘은 중동의 예루살렘을 향해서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모든 택하신 백성들을 향해서 말씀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예루살렘이 의미하는 것은 이 모든 택하신 백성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이방 나라들을 모아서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실 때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게 되고 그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인들에게 밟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는 땅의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자, 그 큰 환난에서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간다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 이 절에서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그래서 절반은 사로잡혀 가게 되고 절반은 이방인들의 칼날에 죽임을 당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부녀가 욕을 당하고 사로잡혀 가게 되고 그들의 칼날에, 그 이방인들의 칼날에 죽임을 당한다는 것. 그래서 깨어 기도해도, 예수 믿어 깨어 기도해도 그 육신은 그 이방인들에게 욕을 당하게 되고, 깨어 기도를 해도 그들의 육신은 사로잡혀 가게 되고, 깨어 기도해도 그들의 육신은 이방인들의 칼날에 죽임을 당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다고, 칼날에 죽임을 당한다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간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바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의 육신에 거하는 죄로, 육신에 거하는 죄로 이 심판이, 이 징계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십구 절에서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여기 너희 육신이 연약하다고 바울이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연약한 육신에는 선하지 아니하는 것이 거하고 있는데 바로 육신에 죄가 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의 피로 속량하심을 받은 백성들도 그들의 육신에는 죄가 거하고 있고 그들의 육신은 연약하다는 것. 그래서 그들이 그들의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정과 불법에 내주는 것이 이방인들에게 내주는 것. 이 부정과 불법은 부정하고 불법을 행하는 이방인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법에 이른 것 같이 바로 불법을 행하는 모든 이방에 이르는 것이 된다는 것. 그래서 깨어 기도하는 예수 믿는 백성들도 그들의 육신이 연약해서 그들의 지체, 그들의 연약한 육신은 부정과 불법을 행하는 이방인들에게 내주게 되고 불법을 행하는 모든 이방 나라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한국 백성들은 그들의 연약한 육신이 이방인들에게 내주게 되고 그들의 연약한 육신은 모든 이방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로마 육 장 십구 절을 다시 보게 되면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자, 여기에서 너희 육신이 연약해서 썩어짐의 종노릇을 하고 있는 그 육신이 연약해서 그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게 되고 불법에 이르게 되는데, 이 불법이 바로 불법을 행하는 모든 이방 나라들. 그래서 불법에 이르는 때가 언제인가? 계시록 육 장에서 첫째 인을 떼실 때부터 넷째 인을 떼실 때까지. 그래서 미가서 사 장 십 절에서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낳을지어다. 이제 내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딸 시온이 바로 예루살렘이요, 그 모든 이방 나라들 모아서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신다고 할 때 그 예루살렘이요, 하나님의 백성들, 그 백성들이 육신이 연약해서 성읍에서 나가게 되고, 그 육신이 연약해서 이제 들에 거주하게 되고, 그 육신이 연약해서 바벨론까지 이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바벨론까지 이르는 것이 로마서 육 장에서 불법에 이른 것, 불법을 행하는 바벨론, 불법을 행하는 모든 이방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미가 사 장 십 절에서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자, 여호와께서 그 육신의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속량하여 내셨던 것처럼 마지막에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그 원수들의 손에서, 그 바벨론에서 속량하여 내시게 됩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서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간다고 할 때 그 모든 이방에서 여호와께서 속량하여 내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 장 팔 절에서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자, 여기에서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이제 백성들을 이방인들로부터 건지실 것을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 백성들의 목에서 이방인들이 씌웠던 그 멍에를 꺾어버리시고 그들의 포박, 그들이 사로잡혀갔던 그들의 묶임을 당했던 그 포박을 끊으시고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육 장에서 우리 한국 백성들이 이방인을 섬기고 그 육신은 결국 죽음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 원수들의 손에서 그 백성들을 속량하여 내실 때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 장 팔 절을 다시 보게 되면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그래서 그 죄로 말미암아서 이방인들에게 팔림바 되었고 이방인들에게 종이 되어 고통을 당하였는데 이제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는다고 여호와께서 말씀을 하셨다는 것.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자, 여기에서 이제 그 백성들이 과거에는 부정과 불법에 내주었지만 이제는 그들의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게 되고 거룩함에 이르게 됩니다. 의는 백성들의 연약한 몸을 속량하는, 육신을 속량하는 독생자. 그래서 백성들은 독생자의 종이 되어야만 거룩함에 이르게 되고 모든 종에서, 죄의 종에서 벗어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독생자의 종이 되어야 죄의 종에서 벗어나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지금 믿고 순종해야만, 지금 독생자의 종이 되어야만 이방인을 섬기지 않고 먼저 영생으로 들어갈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순종하지 않는 자들은 부정과 불법에 그들의 연약한 육신이 내어주게 되고 불법을 행하는 모든 이방에 이르게 되고 그 육신은 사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지금 믿고 의의 종이 되는 자들은 살아서 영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